상담 완료 시 접었다 폈다 언제 어디서나 쉽고 편하게 일체형 접이식 침대와 원터치 텐트 증정. 가입 아닙니다. 결제 아닙니다. 상담만 받아도 증정해드립니다.
참 좋은 운전자 상해보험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
변호사님, 제발 도와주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갑자기 뛰어나온 어린이 교통사고로 경찰 조사 예정인데 제가 가해자라고 하니 무섭고 억울하기도 해서 경찰 조사 때 변호사와 같이 가고 싶습니다. 운전자 보험은 있습니다.
운전자 보험이 있어도 정식 기소되거나 약식 기소에 정식 재판 청구한 경우에만 변호사 비용이 나올 겁니다. 경찰 단계에선 자비로 선임하셔야 됩니다.
뭐라고요? 너무 걱정돼서 일도 안 잡히고 잠도 못 잤는데 변호사비가 안 나온다고요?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를 비롯한 중대법규 위반 사고, 특히 무단횡단 사망사고를 일으켰을 때 경찰 단계에서 무척 불안하고 답답하실 겁니다. 그래서 사고 초기부터 변호사의 도움이 절실한데 왜 운전자 보험에서는 그게 안 되는 걸까요?
그래서 디비손해보험이 한문철 변호사와 함께 만들었습니다. 국내 최초로 피해자 사망 및 중대법규 위반 사고 시 변호사 선임비를 경찰 조사부터 한 사고당 특약 실손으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더, 형사비가 도저히 안 될 때 형사 공탁이라도 걸어야 될 텐데요. 운전자 보험에서 형사비금 바로 나오면서 왜 형사공탁금 바로 안 나오는 겁니까?
역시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이 시작합니다. 지금까지는 형사공탁금이 바로 지원되지 않아 여유자금이 없으면 막막했지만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피해자의 수령 여부와 관계없이 공탁금의 오십 퍼센트를 선지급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가입 일 등 참 좋은 운전자 상해보험의 기존 보장들은 그대로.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디비손해보험과 함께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을 만들었습니다.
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품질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 유통기한이 일 년이라도 괜찮다는 생각. 우리나라는 아직 우유 선진국이 아니라는 생각. 그 생각 바꿔줄게요. 우리 우유. 팩트체크 해볼까요? 건강체크, 체세포수 일 등급 기준 세계 일 위. 청결체크, 세균수 일 등급 원유가 구십구 점 오칠 퍼센트. 신선체크, 전국 어디든지 삼 일 내 배송. 우유 하나에 이렇게까지 엄격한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세계 일 등급 품질, 대한민국 우유. 아, 맛있다 우리 우유. K밀크.
이천이십삼 년 올해는 육이오 전쟁의 정전협정 칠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우리 곁에 숨은 육이오 전쟁 영웅, 이 무공훈장의 주인을 찾는 일이 시급합니다. 전국을 다니며 수소문해도 아직 주인을 찾지 못한 무공훈장이 삼만여 개. 육이오 전쟁 참전용사 또는 유족들이 무공훈장 대상자인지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변에 육이오 전쟁 참전용사나 유족이 계시다면 일육육일 칠육이오로 꼭 전화주시기 바랍니다.